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좌표 평면에서 점 x, y가 이 부등식의 영역을 움직일 때 x 플러스 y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요. 그죠? 자, 이 부등식의 영역이란 건 뭘 이야기하냐면 이러한 부등식도 참이 되고 이러한 부등식도 참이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죠? 자, 첫 번째 부등식은 마이너스 x가 y보다 작거나 같다. 다시 쓰자면은 y는 얼마? 마이너스 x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. 그죠? 자, 이것도 되고 두 번째 식은 어떻게 했어요? y는 되는 거죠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건 이 차식이네요. 그렇죠? 이건 직선이고. 자, 두 그래프의 영역을 이제 표시를 해봐야 될 텐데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평소에 정확하게 그리는 연습을 하라 그랬습니다. 그렇죠? y는 마이너스 x, 뭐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런 사십오 도 직선이 될 거고, 그죠? 자, 이건 y는 마이너스 x제곱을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시켜 놓은 거니까 일, 이만큼 올라갔을 때 우리 이런 걸 이제 좀 정확하게 표시를 할 필요가 있어요. 그죠? 자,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점을 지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런 모양의 이 차 포물선이 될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점을 지나는 이런 이 차 포물선이 될 거다. 이렇게 포물선을 좀 정확하게 그려놓고, 그려놓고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죠? y는 마이너스 x니까 이 점, 이 점, 이 점을 지나는 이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. 자, y는 마이너스 x보다 y가 더 큰 거니까 이쪽보다는 더 위쪽에 해당되는 부분이고, y가 이 곡선보다 더 아래쪽에 해당되는 거죠. 그러니까 동시 영역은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이 영역에 해당되는 점 x와 y가 되는 거고, 이 영역에 있는 점들을 가지고서 x좌표, y좌표를 더한 거. 예를 들어서 이 점은 영, 영 더하면 영이 되는 거고, 이 점은 영, 일이니까 영, 일을 더하게 되면 일 나오는 거고, 이 점은 일, 영, 일, 영이니까 일 나오는 거고, 그러면 이 점은 얼마죠? 루트 이, 영이니까 더하면 루트 이가 되고, 어쨌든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어떻게 구하죠? 이런 것을 어떻게 구하는 거죠? x 플러스 y라는 것을 k라고 놓게 되면은, 그죠? 근데 이 x와 y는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이 되는 거니까 이 빗금친 부분, 어쨌든 그런 점들을 가지고서 이 k를 최대가 될 때를 구할 건데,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될 거고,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고, 그죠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k값이 최대일 때 이런 거죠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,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y절편이 최대가 되려면 이렇게 접할 때가 될 거다 이거죠.
그죠? 여기 접할 때가. 그때 k가 최대가 될 거예요. 적어도 이 점에 대해서 k 값은 이만큼 나오는 거고, 이런 점들에 대해서 k 값은 얼마 나올까요? 항상 이런 값이 나올 거니까. 그죠? 여기 있는 점들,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을 가지고서 계산하게 되면 이 k 값 항상 이 똑같은 이 값이 나온다고요. 최대가 되려면 당연히 이렇게 접할 때가 된다 이거죠. 자, 접할 때라는 것은 결국 얼마 될 건가 하면 이것과 이것이 접할 때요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것이 접할 때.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되니까 이게 접한다는 것은 판별식 영이 돼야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판별식을 구하게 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 이게 영이 돼야 된다 이거죠. 자, 얼마 나왔죠? 마이너스 사 케이인데 이항식이니까 사 케이 이퀄 구가 나왔네. 그렇죠? 그러므로 k 값은 얼마? 사분의 구가 나오는 거죠. 자, 접할 때의 k 값은 사분의 구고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. 답은 삼 번입니다.